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가디안 플레이를 해볼게요. 가디안은 워낙 심한 물몸이라서 상대가 대놓고 물기 시작하면 제대로 성장하지도 못하고 패배하기 쉬운데요. 그래서 그런지 가디안 장인들 말고는 제대로 플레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물론 숙련도가 딸리죠. 그래서 오늘은 랭크가 낮은 부계정으로 해볼까 해요. 그럼 달려보겠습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가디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염동력 먼저 배워주고 에이팜 사냥 시작하도록 하고요. 오늘 착용한 가디안의 진입 물건은 기합의 머리띠, 박식안경, 구애안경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가디안이 중앙을 가면 제일 좋지만 너무 눈치가 보여서 중앙을 못 갔고요. 킬가르도한테 그냥 양보했고요. 제가 라인으로 왔습니다. 근데 다분히 이거 먹어주면 좋겠죠? 근데 킬가르도가 있어서 막타 굉장히 좀 힘든데 과연 아, 뺏겼죠? 젠장. 자, 우리 프린이 <laughs> 많이 노력해줬지만 아쉽게도 먹지 못했습니다. 젠장. 어 근데 이제 알았는데 제가 초반 에이팜을 다 먹었네요. 푸크린 미안합니다. 제가 어, 눈치를 못 챘네. 지금 알았어요. 제가 여덟 개를 갖고 있네요. <laughs> 야, 이것도 내, 아, 어, 푸크린 먹었지? 어, 다행이다. 휴. 아닌가? 내가 먹었나? 아, 씨, 주려고 그랬는데. 푸크린이 원래 사 렙을 만들어서 가, 저기 첫 비킨 싸움을 해주면 제일 좋은데 제가 약간 이거, 이건 너가 먹어라. 어, 이거 먹으세요. 아, 안되네. 사 렙이. 아, 젠장. 이거 제가 조금 실수했어. 이거 원래 푸크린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데 실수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열심히 레벨 해, 이거 비킨 하나만, 하나만 먹어도 개꿀입니다. 하나만. 나이스, 개꿀. 좋았어. 하나만 먹어도 돼. 자, 푸크린 이제 진화했고요. 자, 계속 딜 넣어줘. 딜 넣어줘. 킬가르도가 또 뇌절하죠? 피해주고. 오케이, 킬가르도 일로와. 킬가르도 일로 와시고요. 컷! 컷! 안 죽냐? 아이씨, 저게 안 죽네? 야, 염동력 계속 해주고. 딜 넣어주고 계속. 야, 푸크린 너무 무리한다. 무리한다. 빠져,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야, 도망쳐, 도망쳐. 나이스. 이 순간이동 이게 아주 개꿀이죠, 초반에. 야, 푸크린 안 돼. 야, 킬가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킬가르도 제발. 제발. 킬가르도.
Hello, it's me.
킬가르도 컷! 나이스. 와, 못 잡으면 억울할 뻔했죠? 우리 숭고한 푸크린의 희생이 어, 헛된 희생이 될 뻔했, 될 뻔했는데 다행히 킬가르도 따가지고 숭고한 희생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푸크린 먹어야 될 걸 제가 좀 몇 개 뺏어 먹어가지고 이렇게 된 이상 성장을 빠르게 해서 어, 팀에 엄청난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먹어주고요. 일단 미래예지를 배웠는데 사쇼를 더 많이 썼었는데 아, 일단 다분히 먹어주고 나이스. 미래예지로 먹어주고요. 제가 원래 미래예지를 처음엔 안 썼는데 이제는 요즘 미래예지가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미래예지를 이제 채용해 봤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미래예지가 또 좋은 게 플러스가 되면은 맞출 때마다 쿨 타임 초기화가 되죠. 그래가지고 무한, 뭐 무호흡 미래예지 딜링을 넣을 수 있습니다. 야, 킬가르도 잘 가시고요. 킬가르도가 지금 계속 뇌절하죠. 요즘 킬가르도가 버프 먹고 나서 약간 저 뇌절한 애들이 많아졌어요. 약간 여기서 저 사이코키네시 배워, 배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코, 사이코키네시스가 게임 초창기는 진짜 완전 개 구데기였는데 이게 꽤 버프를 먹으면서 요즘에는 그래도 나름 쓸만해졌거든요. 저 사이코키네시스 안에 들어가면은 이동속도 느려지는 게 꽤 많이 느려져요. 거의 뭐 두나스모크 이상이에요. 그래가지고 꽤 괜찮죠? 아, 개구리가 무섭죠? 개구리가 아, 아쉽다. 자, 미래예지로 계속 여기 온다 온다. 사쇼 쓰고 미래예지! 아, 젠장. <laughs> 못 맞았죠? 저 갈가부기 먹을 수 있냐? 우리 팀 왜 피카츄가 안 내려오죠? 아, 피카츄 내려와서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왜 딜 안 들어가지? 방금 후파 미래예지 맞춘 것 같은데 왜 딜이 안 들어갈까요? 좋아. 아, 개구리 궁 썼는데 오케이, 느리게 해주고 미래예지 써주고 나이스. 계속 써. 계속 딜러. 계속 딜러. 아, 킬가르도 온다. 안돼. 이거는 내가 죽을 것 같죠? 이거는 죽을 것 같은데 아, 어쩔 수 없다. 자, 킬가르도 지금 둘이서 영혼의 맞다이 뜨고 있죠? 이건 우리 킬가르도 이기겠다. 영혼의 맞다이를 뜨고 있습니다. 자, 영혼의 맞다이 뜨고 있을 동안 밑에 내려가서 갈가부기 싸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카츄가 위에서 이상해 풀을 잡아주긴 했는데, 야, 위에 있을 거면은 로토무 좀 먹어줘라. 피카츄야, 로토무 먹어줘라. 믿는다. 자, 일단 갈가부기 먹어야겠죠? 오케이, 이거 먹을 수 있겠다. 설마 데로트한테 뺏기진, 뺏겼네. <laughs> 진짜. 아, 이걸 뺏긴다고? 데로트한테? 야, 개구리 잡아. 개구리라도 잡아. 자, 미래예지로 써주고 사이코키네시스 해주고 미래예지. 야, 이거 잡았다. 컷! 어? 와, 씨, 저걸 살아? 와, 저거 한 방, 한 방 남았는데 저걸 못 잡네. 개 아깝죠? 오케이, 벌써 가디안 됐고요. 이 정도면 가디안 나쁘지 않게 됐네요. 궁 배웠으니까 저 위에 한번 궁 이쁘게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애들 모여있거든요. 네 명 모여있는데 저기다가 궁 써주면은 아주 궁각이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보자. 올라가서 궁, 궁 가자. 야, 이거 궁각 예쁘게 나온다. 궁 가지야! 미래예지까지 써주고 사이코키네시스 써주고 개꿀! 야, 개꿀이다 이거. 완전, 아, 너무 속이 다 시원하죠? 여기 이상의 코까지 잡아줍니다. 나이스 컷. 야, 삼 연속 킬. 와, 개꿀. 아, 사 연속 킬. 이거죠? 가디안 이 딜뽕 맛에 하는 거죠. 자, 요즘 가디안이 사실 평가가 안 좋아요. 평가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가디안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가디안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디안이 힘든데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해봤습니다. 아, 킬가르도가 또 들어오지만, 야, 일로와, 일로와. 아, 개구리까지 왔다. 이거 도망치자. 아, 피카츄 미안. 피카츄야 미안하다. <laughs> 자, 이렇게 개구리 따주고요. 괜찮아. 여기서 개구리 딴 건 개이득이었고, 어, 저 킬가르도는 안되겠다. 킬가르도는 안돼. 저 혼자 못 싸워서 혼자 싸우면 지죠. 어, 절대 안되고 내려가서 갈가부기 싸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로트 미래예지로 예지!
쭈빼기.
나이스.
개꿀이죠? 자, 일단은 갈가부기가 이제 곧 나오니까 갈가부기 싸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굴닌자가 또 무섭게 달려오는데 느리게 해주고 미래예지 안 맞냐? 아, 이게 안 맞냐? 너무 멀리다 썼죠? 도망칠 거 생각해가지고. 자, 사이코키네시스로 느리게 한 다음에 미래예지 써주면은 맞고, 보세요. 미래예지 또 초기화가 됐죠? 쿨 타임 또 써주고요. 어? 없네? 이상해꽃 어디 갔지? 어, 느리게 해주고요. 잠깐만. 야, 오지마 오지마. 뒤로 살짝 빠져주면서 미래예지 계속 딜 넣어줍니다. 자, 데로트한테 맞춰주고 느리게 해주고 미래예지 또 써주고 개꿀. 잠깐, 우리 팀 다 죽었고요. 젠장 <laughs> 뭐야, 왜 다 죽었어? 안돼. 아, 저기 갈가부기 뺏길 각이죠 이거. 괜찮아. 애들이 뭉쳐있으면 뭐다? 무호흡 미래예지 딜링 할 수 있다. 계속 써. 미래예지 또 써주고 미래예지 또 써주고, 자, 미래예지 또 써주고. 괜찮아. 계속 써. 미래예지 또 써. 계속 써. 미래예지 또 쓰고 무호흡 딜링이야. 궁까지 쓰고요. 아이씨, 젠장 뻘궁 나왔죠? <laughs> 젠장. 자, 사이코키네시스 느리게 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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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미래예지 써주고요. 자, 미래예지 느리게 해주고 미래예지 써주고 개구리 맞았고요. 나이스. 킬가루도 이제 닦고. 아, 일단은 우리 갈가부기가 먹히긴 했지만 그래도 미래예지 무호흡 딜링 하면서 <laughs> 딜량 축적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딜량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번 판. 이거 다분히 놀고 있는 거 아깝죠? 계속 먹어주면서 위로 일단 살짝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물을 잠깐만, 이거는 아, 이제 뺏겼구나. <laughs> 아, 이거 미래예지 또 무호흡 딜링해. 미래예지 계속 써. 그렇지. 개구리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킬가루도 저리 가시고요. 어, 미래예지 개좋아. 이게 가디안을 대놓고 노리는 애가 없으면은 가디안이 괜찮거든요. 근데 그런 판이 거의 많지 않다. 가디안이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상대 딜러 입장에서 가디안이 진짜 맛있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디안을 픽했을 때 가디안을 노릴 수는, 노릴 수 있는 상대 포켓몬이 많이 있다? 그러면은 사실상 가디안이 살아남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자, 일단 썬더가 나왔고, 일단 데로트 잡고 시작하면 좋죠? 데로트, 자, 오케이. 우리 인원이 유리한 상황이니까 인원 유리로 썬더 싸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피카츄가 안 오네? 어쩔 수 없다. <laughs> 피카츄가 backdoor를 선택하죠? 아, 그래서 그냥 인원 유리로 싸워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괜찮아. 우리 팀도 어차피 킬가루도가 지금 부활해가지고, 자, 일단 피카츄가 백 골 넣어주면서 오케이, 좋아. 계속 뒤에서 딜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탱커가 푸크린 탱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데, 오케이, 좋아. 탱커 푸크린 뒤에 숨어서 계속 딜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킬가루도 잘라주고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오지만 오지만 미래예지 써주고 느리게 해주고 좋아. 미래예지 또 써주고 이상했고 궁 썼지만 어림도 없지. 아, 빗나갔죠? <laughs> 젠장. 이게 빗나가네. 느리게 해주고 그렇지. 킬가도 궁으로 마무리. 자, 개구리 오지만 저리 가라 이 자식아. 와, 딜 들어가는 거 보소. 개무섭네.
오지마. 오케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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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후파 궁? 궁까지. 나도 그럼 궁 쓴다, 이 자식아. 써주고요. 후파 일단 빨리 컷 해주고. 좋아. 어어, 자, 자, 온다, 온다. 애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썬더 안 돼. 안 돼, 제발. 나 죽었다. <gasps> 설마. 설마. 억까? 제발, 제발. 피카츄 궁. 그렇지. 나이스. 아, 휴, 다행이다. 아, 이거 뺏길 뻔했죠? 상대 킬가로도가 왜 상대를 때렸는지 모르겠네. 그냥 썬더 무지성으로 쳤으면은 썬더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상대 킬가로도 판단 미스로 저희가 다행히 썬더를 먹었습니다. 이거 억까당할 뻔했죠? 개구리 여기서 궁 빼고요. 바보. 좋습니다. 이렇게 썬더 먹어주면서 깔끔하게, 아, 깔끔하진 못했지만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사백칠십오 대 이백이십 골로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아, 내가 골을 많이 못 넣었지만 그래도 딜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킬도 많이 하고. 성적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킬 십사 도움 해주면서 와우, 킬도 많이 하고 어시스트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딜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십만 딜. 아, 오랜만에 십만 딜 해보네요. 제가. 제가 요즘에 중앙 라인으로 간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거의 뭐 메인 딜러의 역할을 많이 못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십만 딜을 최근에 거의 못해봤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십만 딜 뽑아냈습니다. 아랫라인으로 갔지만 십만 딜까지 뽑아내면서 마치 중앙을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오늘 이렇게 가디안으로 행복 유나이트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가디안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자, 그럼 바이!